안녕하세요. 상황명가입니다. 완연한 봄날입니다. 오늘은 부산 이십일 도까지 올라갑니다. 십동 영상으로 시작할게요. 오늘 저희 삼부지 오늘 마사토 작업합니다. 그것도 중간 점검 할 거예요. 우리 십동 아이들 잘 있었니? 덥다. 아, 예쁘다. 버섯들이 많이 깨어났습니다. 와, 예쁘다. 와, 바닥까지 이렇게 꽉 찼다. 아, 예뻐라. 어, 십동 아이들도 나랑 인사 안 하는 동안 부쩍 많이 컸네. 헐, 여기도 붙은 애가 있다. 얘 떼도 못하겠다. 이대로 키워야지. 오, 이쁘다. 너무 이쁘다, 얘들아. 너희들 색이 어쩜 이렇게 이쁘니? 아, 이쁘다. 아, 이쁘다. 우리 애기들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. 와, 덥다. 이제 저희가 두 주 후부터 관수를 할 예정입니다. 오늘 부산 날씨가 이십일 도였거든요. 이제 마사 작업하는 대로 가보겠습니다.
삼부지 요 위에 삼 단 윗동에 마사 작업을 하는 현장을 왔습니다. 한차 더 부어야 될 것 같긴 해요. 이거 평탄화하면은 모자랄 것 같다. 와! 또 마사가 오나 봅니다. 저희가 진입로가 조금 좁은 편이라서 한 번에 큰 차가 안 되고 이 점 오 톤 차로 나눠서 붓고 있습니다. 언제 봐도 신기한 장면입니다, 진짜. 이 많은 마사 더미들을 또 평탄화 작업을 해야 되겠죠? 오늘 중으로 한번 할 수 있는 데까지 마사 평탄화 작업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